뭐야, 나 인사까지 다 했는데.
은수야.
어?
결혼말이야.
응.
그냥 우리 둘이 해버릴까?
지금 프로포즈 하는 거야?
남자 대 여자의 결합이 아니라 인간 대 인간으로 결합하면 되잖아. 지금 날 제일 잘하는 사람은 너니까. 나도 그렇고.
일단 줄 붙어서 차례차례 순서대로. 나 영수 먼저 좀 떼보고.
영수?
나 영수랑 소개팅 하기로 했다.
소개팅? 맞선이겠지?
아이씨, 소개팅! <laughs> 진짜 온다. 나 간다. 이그.